출애굽기 38장입니다. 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5규빗이요 너비도 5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3규빗이며 그 네 모퉁이 위에 그 뿔을 만들되 그 뿔을 제단과 연결하게 하고 제단을 놋으로 쌌으며 제단의 모든 기구 곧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고 제단을 위하여 놋그릇을 만들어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에 두되 제단 절반에 오르게 하고 그 놋그물 네 모퉁이에 채를 꿰을 고리 넷을 부어 만들었으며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놋으로 싸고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매게 하였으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더라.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그가 또 뜰을 만들었으니 나무로 뜰의 남쪽에는 세마포 포장이 100규빗이라 그 기둥이 20이며 그 받침이 20이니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그 북쪽에도 100규빗이라 그 기둥이 20이며 그 받침이 20이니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서쪽의 포장은 50규빗이라 그 기둥이 열이요 받침이 열이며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동으로 동쪽에도 50규빗이라. 문 이쪽에 포장이 15규빗이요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문 저쪽도 그와 같으니 뜰 문 이쪽 저쪽에 포장이 15규빗이요 그 기둥이 셋씩 받침이 셋씩이라. 뜰 주위의 포장은 세마포요 기둥 받침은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요 기둥머리 싸개는 은이며 뜰의 모든 기둥에 은 가름대를 꿰었으며 뜰의 휘장문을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짰으니 길이는 20규빗이요 너비와 높이는 뜰의 포장과 같이 5규빗이며 그 기둥은 넷인데 그 받침 넷은 놋이요 그 갈고리는 은이요 그 머리 싸개와 가름대도 은이며 성막 말뚝과 뜰 주위의 말뚝은 모두 놋이더라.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이 쓴 재료의 물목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그와 함께하였으니 오홀리압은 재능이 있어서 조각하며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은 자더라. 성소 건축 비용으로 드린 금은 성소의 세겔로 29달란트와 730세겔이며 계수된 회중이 드린 은은 성소의 세겔로 100달란트와 1775세겔이니 계수된 자가 20세 이상으로 60만 3550명인즉 성소의 세겔로 각 사람에게 은 한 베가 곧 반 세겔씩이라. 은 100달란트로 성소의 받침과 휘장문의 기둥 받침을 모두 100개를 부어 만들었으니 각 받침마다 한 달란트씩 모두 100달란트요 1775세겔로 기둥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머리를 싸고 기둥 가름대를 만들었으며 드린 놋은 70달란트와 2400세겔이라. 이것으로 회막문 기둥받침과 놋제단과 놋그물과 제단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며 뜰 주위의 기둥받침과 그 휘장문의 기둥받침이며 성막의 모든 말뚝과 뜰 주위의 모든 말뚝을 만들었더라. 성막의 설계도를 그냥 이렇게 말로 이렇게 풀어놓은 것과 같습니다. 정밀하고 치수가 아주 자세하고 색깔이나 모든 쓸 재료라든가 그런 그릇의 크기라든가 모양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완전한 설계도가 이렇게 말씀으로 기록되어졌습니다. 우리가 이 성막에 대한 이런 것을 대할 때마다 사람의 그런 육체를 생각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구약의 성막은 신약의 사람의 육체와 이렇게 비교해서 이해를 하는 것이 옳기 때문입니다. 구약의 성막은 이동식 성막이었는데 그 안에 뜰이 있었고 또 성소가 있었고 지성소가 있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성소와 지성소를 나누는 그 휘장이 이렇게 찢어졌습니다. 이것을 이제 이 육체의 사람 마음에 비교한다면 사람에게도 영혼 몸이 있는데 이 몸은 뜰로 이해할 수 있고 또 혼은 성소 이렇게 마음으로 이해할 수 있고 지성소는 마음의 가장 깊은 곳, 그 영이 있는 곳으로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기 전에는 영과 혼이 서로 막혀 있어서 사람 타락한 인간은 혼의 세계에서 살고 혼의 사람으로서 육체에 속하여 육체의 사람으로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영의 세계에 대해서는 더듬어서 신을 찾는 것과 같이 귀신을 섬기고 우상을 섬기고 또 마귀를 섬기고 죄에 매여서 그렇게 율법의 저주와 심판 아래 갇힌 채로 살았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는 이 혼과 영의 이 가려졌던 휘장이 찢어짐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이 영의 그런 인간의 사람의 이 육체의 영에 성령이 임하실 수 있게 되었고 그 영이 마음을 비추고 또 온 몸에 예수님의 생명이 나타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우리가 혼의 사람으로서 죄와 그런 죄에 오염되고 마귀에 매여서 또 율법의 저주에 의해서 눈멀고 귀먹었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믿고 성령의 비침을 받고 어둠 가운데서 이렇게 살아나서 예수님과 함께 살아나서 비로소 이 육체의 장막 가운데 성령님과 함께 여호와를 섬기는, 아버지를 섬기는 그러한 자로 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 안에 지성소, 그런 여호와의 보좌가 있는 것이죠. 삼위일체 우리 주님이 거하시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영광으로 임재하신 것입니다. 그 은혜의 보좌 앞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담대히 나아가서 이렇게 항상 기도할 수 있고 모든 은혜와 복을 우리 아버지로부터 이렇게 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마음 안에 은혜의 보좌가 있습니다. 그것이 지성소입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마음의 성소와 서로 이렇게 막혀져 있는 것이 아니라 언제든지 나아가서 이렇게 그런 기도하고 아버지의 품에 안길 수 있는 그러한 이렇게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강하고 담대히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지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옷을 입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저와 여러분을 거룩하게 하셨고 영원히 온전케 하셨습니다. 주와 합하여 영 안에 하나입니다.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항상 성령의 비침을 받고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고 충만하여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예배하고 찬양하는 저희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의 그 지성소, 마음의 가장 깊은 것, 또 마음, 또 여러분의 뜰이라고 하는 그 육체의 장막에 이르기까지 온전히 거룩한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었고 그 빛으로 충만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그 성막과 육체에 대해서 바르게 이해할 때 구약의 성막은 그 성막 자체가 그런 예수 그리스도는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비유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가 여호와의 성전이 되었고 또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몸이고 몸의 지체이고 몸을 이루고 그런 아버지께서 거하시는 성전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 거듭난 나, 예수님과 하나 된 영으로서 함께 일으킴을 받은 나, 하늘로 올려졌다가 보냄을 입은 나, 믿음으로 거듭난 내가 믿음 안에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겉사람 육체의 장막과 그 속에서 날마다 섬기는 그런 속사람을 우리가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 마음 안에 항상 어떤 그 제사장들이 그런 그 일곱 등잔 이렇게 성령의 기름으로 나타나는 그런 불빛이 꺼지지 않게 하신 것처럼 항상 성령이 거하시고 그런 성령의 기름이 끊이지 아니하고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서 항상 깨어 기도하는 우리 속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무의식 의식에까지 참으로 성령이 충만하고 이 몸은 그리스도의 몸이 되었습니다. 이 몸의 DNA 세포에 이르기까지 예수님의 생명으로 결합되고 충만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말에나 일에나 다 예수 이름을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을 나타내며 우리 주님의 영광 가운데 생하고 성령이 충만한 가운데서 복음을 전파하고 예수 이름을 전하고 증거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오늘도 이 성전된 이 장막이 거룩하고 강건하기를 원하고 예수의 생명으로 충만하기를 원하고 저와 여러분의 속사람이 성령의 능력과 권능으로 충만되어서 이 모든 세상에 영의 세계, 혼의 세계, 물질의 세계를 능히 다스리고 주의 뜻을 이 땅에 이루는 복음을 전파하면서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면서 성령의 열매를 맺는 아름다운 믿음의 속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